자, 그 다음에 십일 절 이십오 편 십일 절 두 번째로 이어서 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분명히 우리가 죄 문제는 반드시 해결해야 됩니다. 영적이든 육적이든 간에, 알겠죠? 육적인 구원을 바라기 위해서도 십자가를 바라봐야 되고, 우리가 영적인 죄를 위해서도 하나님 가야 되는데, 여기 보면 이제 뭐냐면요, 그 죄를, 죄악이란 말은 죄는 마음으로 짓는 죄고 악은 손으로 행한 죄를 죄악이랍니다. 근데 그 손으로 지은 죄든지 즉 마음으로 지은 죄든지 다 이런 모든 죄들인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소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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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해놔세요. 이 영혼의 죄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죄를 사한단 말이에요. 알겠어요? 위대하신 여호와여 하든지 여호와여 하나님의 이름만 부르는 사람은 절대로 이 죄 뭐 용서 못 받아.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영이 오는 그런 죄사함이 없다고 말이에요. 이 육신을 깨끗하게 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길을, 여호와의 길, 영원한 길, 즉 생명나무 길을 가리킨다. 알겠어요? 그 외에는 안 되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 경외란 말은 오직 그분을 바라본다. 알겠죠? 오직 그의 이름을 부르고 그분만 바라보는 그것을 경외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삼 절입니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그는 여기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그 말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영혼인 평안히 산다는 말은 뭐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 영에 하나님이 온다 그 말이에요. 여호와 영이 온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평안히 사는 거지. 그의 자손은 뭐예요? 땅을 상속한다. 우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솔로몬의 아들이, 참 다윗의 아들이 여러 명인데도 불구하고 오직 솔로몬에게 그 왕좌를 넘겨줬어요. 그것을 다윗이 아주 기뻐했어요. 아주 기뻐했다. 왜 기뻐했을까? 예? 여러분 한번 묵상 안 해봤어요? 왜 다, 다윗이 기뻐했겠어요? 예?
우리가 성경을 보면 다윗이 아주 자신의 그 솔로몬에게 왕위를 안 줄까 봐 조마조마조마했다고. 그리고 자신의 아들을 솔로몬에게 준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준다 그러니까 다윗이 아, 기뻐했다고. 성경 자세히 보라고. 그 이유는 말입니다. 다른 자식들은 다윗의 신앙을 안 이어받는 거야. 교훈을 안 받는 거야. 교훈을 안 받는 거야. 누구가 이어받느냐? 솔로몬만 다윗의 신앙을 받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이 자신의 신앙을 물려줘야 되는데 그걸 물려받는 것은 솔로몬밖에 없으니까. 근데 솔로몬이 자기 엄마의 선택 과정을 다윗이 알잖아. 그러니 인간적으로 하, 하나님이 용서 다 했을까? 다윗이 평생도록 그런 거지. 고개를 갸우뚱하고, 야, 내가 이렇게 이 마누라를 얻었는데 하나님 용서했을까? 용서했을까? 그랬겠지. <laughs> 그러니까 솔로몬이 왕이 해준다 하니까 그때 이제 동시다발로 다 해결된 거야. 아, 하나님이 용서 다 했구나. 그리고 또 솔로몬이 또 왕이 해준다 하니까 와, 너무 기쁜 거라. 다윗이 너무너무 기뻐. 그러니까 두말도 안 하고 자기 신앙을 이어받으니까 솔로몬에게 자기의 모든 모은 재산을 다 위임해주고 이 교회 성전 지어라 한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또 솔로몬은 그것을 띵동 안 하고 띵, 이, 안 떼먹고 잘 순종하고 잘 지은 거야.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지은 거야. 그러니까 신앙을 그대로 이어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야 돼. 자식들에게 신앙을 이어받은 자식들에게 많이 줘야 되지, 신앙을 안 이어받은 자식들에게 많이 주면 안 돼. 알겠어요? 아브라함처럼 조금만 줘가 내보내고 신앙을 이어받는 자식에게 이삭처럼 많이 줘야 돼. 알겠어요? 신앙으로 유산을 줘야 돼. 자식의 정으로 주지 말고. 그래야 그게 뭐요? 유지된다. 유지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에, 땅을 상속하리다 하는 그, 그 뜻입니다. 알겠죠? 십사 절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있으며. 그래서 경외하는 자에게 친밀하다는 말은 아주 가깝다는 뜻 아닙니까? 그러니까 가까우니까 자신의 영에 아까 이십사 편 우리 칠 절 구 절처럼 문을 여니까 여호와의 영이 자기 영에 와서 영혼이 일어나는 거예요. 네?
경외하는 자. 그러니까 늘 여호와님이 형식으로 부르지 말고 그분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여호와여 하고 노래도 자꾸 여호와 이름이 다 있는 노래를 바라봐야 돼. 예배 때도 바라보고 기도 때도 바라보고, 자꾸 기도 많이 하고 말 많이 하고 말 잘하는데 찬송 잘하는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분 바라보는데 신경 써야 돼. 알겠어요? 그게 경외야. 사람들은 자꾸 사람을 의식하고 노래 잘 부르는데 의식하고 그거 의식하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는 데 의식하라고. 그게 경외야. 알겠어요? 사람 의식하면 경외 안 됩니다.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시다. 그들의 언약, 앞에도 언약했지만 그들에게 이 말은 뭐냐면 그 이 성경 말씀이 있다고 진리의 말씀, 하나님을 만나는 이 우리 영혼이 사고 생명나무가 되는 말씀을 우리가 깨닫는 게 아니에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이 말씀이 보이는 거예요. 응? 계시록에 보면 이 말씀, 감추어진 만나, 그래서 감추어진 만나. 예? 만나란 말은 말씀, 생명의 말씀을 말하잖아요. 예? 이게 바로 감추어진 만나야. 누구에게 가르치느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감추어진 만나. 성경에 아직까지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이 발견하지 못한 진리를, 이 영혼 살리는 이 말씀, 영생의 말씀, 생명나무의 말씀을, 응? 우리가 창세기에 가보면 하나님의 그룹이, 그룹이 화염검을 가지고 그 생명나무 열매를 못 먹게 하려고 지키고 있다 그랬어요. 그룹이. 난 이, 나 천사인 줄 알았는데 내가 그걸 다시 보고 알았어요. 그룹이 왜 그룹이냐 알았어요. 그룹인데 왜 그룹이냐 이런 거예요. 여기 생명나무인데 여기 생명나무에 못 가도록 천사, 그룹이란 말은 천사장이란 말이야. 천사장이 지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도 이게 들어갈 수가 없는 거라. 어떤 사람도. 어? 천사장이 지키는데 이거는 천사장이 타락해가지고 된 옛뱀이고, 이거는 천사장이 지키, 둘이나 두 천사장이나 지키고 있어. 여기 어떻게 들어갈 거야? 들어갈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천사장이란 말은 성령이거든. 하나님의 영이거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을, 여호와를 자꾸 경외하고 바라보는 사람만 뭐요? 이 천사장들이 허락하는 거라.
여호와 하나님이 허락하니까 천사장이 안 오라고 되나? 그래서 여기에 내 천사장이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 하늘나라 이루어지, 땅에서 이루어진다. 주기도문 기도가 바로 이 하늘나라, 하늘나라 성경에서 말하는 하늘나라 뜻은 뭐냐? 천사장, 여호와 하나님과 천사장, 내 천사장이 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의 하늘나라가 뜻이 하늘 땅에서 이루어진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이 그룹이 지키고 있다. 두 그룹, 두 천사장. 그러니까 천사가 아니고 천사장이요. 그러니까 아무나 그게 안 된다고. 그러니까 그들에게 보인다는 말이 맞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만 보인다. 자, 십오 절입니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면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이며. 그러니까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본다. 그러니까 여기 이, 이, 이 사람이 말합니다. 항상 여호와 하나님을, 내 영혼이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을 늘 바라봐야 돼. 눈을 팔면 안 돼. 눈 팔면 어떻게 돼? 다윗이 딴 데 보면 여기 나오나? 여기, 여기 있나? 여기는 없네. 딴 데 보면 뭐냐면 사단 마귀가 어디 있느냐 하면, 사단 마귀가 여기 악이 여기 있잖아. 악이 여기 있으니까 결국 다윗이 뭐냐면 내 오른쪽 일 미터 앞에 여기 마귀가 있다. 그렇게 표현한다. 사단 마귀가 여기서 딱 누굴 바라보냐? 내 눈만 바라보는 거야. 내 눈만. 왜? 내 눈이, 그래서 다윗이 그러는 거예요. 여기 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눈이, 세상 말로 눈이 빠지지 않고 바라보는 거야. 알겠어요? 왜? 요 마귀가 내 눈을 다 보고 있는 기라. 요 여호와 하나님에서 눈만 돌리기만 돌리면 내한테 탁 들어오려고. 여기 있는 악이 바깥에 쫓겨나가면 요 사람 안에서만 살아야 될 요, 요 놈이 바깥 쫓겨나면 어디 있어? 지는 그러나 쫄쫄 굶는 기야. 그리고 이놈이 다시 들어와야 되잖아. 다시 들어올라가는 게 다윗이 한눈 팔만 들어오면 되는 거야. 이제 한눈 팔만. 그리고 한눈 팔만 되기 때문에 다윗이 뭐라고 말했냐. 그리고 오직 여호와만 바라봐야 돼. 우리 오직 여호와만 바라보는 게 뭐냐? 오직 악을 쫓아내는 길이라. 이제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 안 하면 어떻게 돼서 악한테 못 이기는 거야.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자기 발이 악이 들어오면 그물이 그쳐가지고 지금 악, 악에서 헤어날 수 없는 거야. 오직 내가 여호와를 바라볼 때만 내 발에 자유기라. 오호 자유 뒤에 보면 오호 자유 오호 자유 그러잖아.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볼 때만 내 발에는 자유가 있고, 내가 여호와 안 바라보면 악이 내게 발에 그물을 딱 족쇄 잠가놨는 거야.
예? 올무에, 오 올무에 걸려, 걸려, 딱 걸려버린 거예요. 예? 우리 영적 원리는 무섭습니다. 알겠죠? 육적 원리로 말하면 안 됩니다. 영적 원리는요, 너무 여호와 하나님보다 내가 딱 벗어나자마자 악에게 탁 잠겨버리고, 내가 여호와를 탁 바라보자마자 악을 탁 벗어납니다. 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나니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외롭고 괴롭다. 이 말은 이제 뭐냐면 이 여호와의 영이 없을 때를 말하죠. 악이 있을 때를 말합니다. 괴롭다. 응? 내 마음에 십칠 절입니다. 내 마음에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이제 말하지요. 예, 마음에, 여기 마음, 여기는 영, 마음의 고난이, 그러니까 마음에 악이 있는 한은 고난이 많다 그 말이에요. 악이 없어야 된다. 질문해봐야 돼. 하나님, 내 마음에 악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질문해봐야 돼. 질문. 질문하세요. 질문. 악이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 예? 근심이 많고 걱정이 많은 기라. 이 영혼이 발 뻗고 못 있는 기라. 발 뻗고 못 있다. 그 우리 집에 간첩 있고 도둑놈 있는 것과 똑같다고요. 십팔 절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영이 이제 내 악이 있는 한은 말입니다. 아무리 내가 아까 했잖아, 내가 하나님 앞에 아무리 하루에 세 시간씩 기도하면서 회개를 해도 회개가 안 되더라고. 왜? 근본 이 악이 있으니까 안 되더라고. 이 악이 나가면 말입니다. 어디 간 죄를 지어도 하나님이 다 용서해버리고 죄가 안 된다. 그 전에는 이 악 나가기 전에는요, 아무리 매일 회개해도 뭐요? 악이 있는데 뭐. 더러운, 더러운 밑에서 샘이 자꾸 솟아나는 더러운 물이 자꾸 올라오는데 위에 어디가 아무리 빨아봐야 뭘 끼고 또 나오고 또 나오는데, 예? 옷에 요로증 걸린 사람들 많잖아요. 예? 그럼 어떻게 돼요? 내 뭐 소변이 질끔질끔 나와봐라. 뭐 옷 새거 입어봐라. 돌아서 옷 입고 사는데 그 뭐 어디 그런 데 있어 없더라기. 그 맨날 그걸 그래 옷에 이제 기저귀 조리 기저귀 차고 그렇지. 안 그러면 옷 맨날 뭐 지린내 내나지 뭐. 어른들 옆에 가면 지린내 많이 나요. 그렇지. 와 그런지 아세요? 나이가 들어가지고 그 조절이 안 돼가지고 그 뭐 기저귀 차야 되는데 여자들은 그래도 좀 아는데 남자들은 기저귀를 안 차고 있으면 내 사람이 그래. 그러면 옆에 냄새가 심한다.
자, 십, 이십 절입니다. 내 영, 아, 내 원수를 보소서. 이제 그대로 나오지요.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한다. 있는 이 악이 말입니다. 수가 많다고 그래. 전도서 구 장 삼에 악이 가득 찼다. 똑같은 말이야. 응? 내 속에도 마찬가지였고 다윗 속에도 마찬가지. 다윗이 쫓아내기 전에 악이 막 바글바글바글바글 하는 기라. 경상도 말로 바글바글바글바글 하는 기라. 꽉 찼다, 꽉 찼다. 이빠이 이빠이 일본 말로 이빠이 꽉 찼다. 이 속에 악이 가득 찼는 기라. 내가 나오기 전에 이빠이 찼다. 그리고 이 악이 뭐요? 응? 수가 많고 나를 뭐요? 심히 미워한다는 거예요. 심히 미워한다. 특별히 말입니다. 우리가 선을 사모하고 여호와여 하나님 이름 부르는 사람은 진짜 심히 미워합니다. 세상 말로 이를 갈면서 다 갈아먹으려고 달라. 알겠습니다. 여온 여러분들 다 그랬다. 가서 죽기 살기로 불러서 알아듣, 알겠어요? 눈 뜨지 마소. 여기 온 사람은 다 그렇다고. 하나님은 억수로 사랑하지만 마귀는 심히 미워하는 사람들 여기 나와서. 알겠어요? 그 수가, 그들의 수가 많고 그러죠, 맞죠? 성경에 짝이 다 맞아요. 전도서 구 장 삼 절에 악이 가득 찼단 말은 수가 많고 똑같은 말이에요, 전부 다. 말이 틀리면 안 되지, 똑같이. 이십 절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 영혼을 지켜. 그래 다윗이 요선 요 영혼을 지켜달라. 그리고 오직 우리가 말입니다. 내 속에 있는 이 모든 죄를 사함받고 모든 이렇게 많은 악들이 다 물러가게 하는 것은요, 오직 한마디야. 이 한마디가 중요해. 뭐냐? 하나님 내 영혼 도와주세요. 그 말이야. 딴 말 필요 없어. 오직 내 영혼 사랑이야. 다윗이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남의 아내 자 해가 겁탈해 놔놓고, 에? 자식까지 낳아놓고 또 그러다가 그, 나, 그, 그 여자 남편을 가져가 전쟁에 보내가 또 죽이가 만들어 놔놓고, 에? 그런 짓을 해놔놓고도 이제 나중에 하나님 앞에 뭘 갔냐? 내게 성령을 거두지 마소서 그랬거든. 그 말이 뭔지 아세요? 그 말은 여호와 하나님 내 영혼만은 죽이지 마세요 그 말이야. 하나님 그 말에 엇북, 엇북 넘어간 거라.
그래서 하나님이 그 선지자를 보내가 그 이야기를 다 하고 하나님이 다 용서해주고 덮어, 덮어본 거라. 왜? 영원 사랑에 하나님이 다 덮어준 거라. 여러분들이 영원 보존하라고 하면 이 말 지금 잘 기억해야 돼. 이 말. 이 말 잘 기억하라고. 사람이 실수 안 할 수 없어요. 실수하란 말은 아닌데 실수 안 하면 더 좋겠지만 실수했을 때는 반드시 이걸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지금 이 목숨을 데려가더라도 영혼은 손대지 마세요. 알겠어요? 이 육신 현재 내 죄 때문에 내가 인데 이 대가를 치르고 죽더라도 영혼만은 손대지 마세요. 알겠어요? 그게 지혜로운 사람이야. 왜냐하면 영혼은 영원한 것이고 육신은 어차피 한 번은 죽고 버리고 가야 할 인생인데 이 육신이 선택했다가는 영혼이 박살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꼭 내 영혼만은 죽이지 마시고 내 육신을 데려가더라도 영혼을 도와주세요. 불쌍히 봐주세요. 그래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때에 따라서 뭐요? 육신도 뭐요? 다윗처럼 다 용서받을 수 있다. 알겠어요? 그 선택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선택권이 없어요. 그건 그러니까 그게 지혜다, 그 지혜. 응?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예, 아까 앞에도 우리가 수치를 당하지 그랬죠. 그 수치는 뭐냐? 여기에 악이 있는 한 수치다. 알겠죠? 선 여호와 하나님이 없고 악이 있는 한은 수치다. 수치. 그러니까 악이 있으면 안 된다. 어쨌든 악이 없어, 악이 바깥에 나가야 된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십일 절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세웠어요. 여기도 뭐 성실 나옵니다. 정직. 성실이란 말은 끝까지. 우리가 셀라란 말인데 셀라란 말은 영원토록 여호와를 찬송합니다. 영원토록, 이건 끝까지 좀 비슷한 뜻이 있죠. 우리가 셀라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성실과 같습니다. 성실이란 말은 하나님 나를 끝까지 지켜주세요. 그래요. 끝까지. 이 땅에서뿐만 아니고 뭐요? 하늘나라 가서도 끝까지. 그걸 다른 말로 성실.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정직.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잖아요. 이 하나님이 거짓말해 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지켜준다 그랬잖아요. 응? 그럼 그 말은 뭐냐? 끝까지 지켜줘야 되는 그게 정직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정직해. 끝까지. 그 두 단어를 말하는 거예요. 나를 그렇게 지켜달라고 말이에요. 응?
이십이 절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속량. 이스라엘이란 말은 하나님의 백성 그 말이에요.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 아, 그러니까 우리의 인간들은 죄를 지으면 그 대가를 지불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인간들은 그 대가를 지불해, 죄의 대가를 지불해, 반드시 죄의 대가를 지불해요. 다윗이 하나님의 용서를 했지만 그 죄의 대가를 지불했어요. 이 땅에서. 그러니까 그와 같이 우리의 인생들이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데 그 대가를 속량 적게 해달라 그 말이에요. 적게 해달라. 응? 열 개의 내가 대가를 치러야 될 것 같으면 막 하나님 막 하나만 치고 막 열 개는 봐, 아홉 개는 봐줬어 그 말이에요. 예? 누구에게 봐준다고? 예? 하나님의 영을 모신 사람에게, 악을 미워하고 하나님의 선을 모신 사람에게만 그 죄를 속량해 준다. 여 악이 있는 사람은 어림도 없다. 악이 없는 사람에게만 열 가지의 재앙을 내가 지한 죄 때문에 담당해야 될 것 같으면 한 개만 책임 묻고 아홉 개는 그냥 없던 걸로 한다 그 말이에요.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원히 산 사람이 평안히 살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하나님이 열 개를 다 없애버릴 수도 있어요. 네. 알겠어요? 그 말이에요. 그리고 영원히 산 사람이 살기 전까지는 저 악 때문에 내가 고난을 많이 겪고 역경을 겪지만 그 영혼이 딱 산 날로부터는, 악이 나간 날로부터는 그냥 딱 끝나버린 거야. 그래서 뭐요? 평안이라는 거예요. 평안. 예. 그러니까 악이 나간 사람에게만 진정한 평안이 있는 것이지, 이, 이 악이 나가지 않는 사람에게는 평강이 없어요. 악이 나가야 평안이 있어요. 자기 집에 지금 뭐 평안하다고 평안한 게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악이 있는 사람은 절대로 평안이 없다. 악이 나가야 평안이 있다. 예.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십오 편을 마치겠습니다.